사구팔구 티비. 네, 안녕하세요. 사구팔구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폭락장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폭락장이었어서 저는 사십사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는 하루를 보냈고요. 어, 금일 좀 크게 수익이 났었던 종목은 아무래도 유나이티드 제약입니다. 유나이티드 제약에서 십일 퍼센트 수익을 올렸고, 어, 현대약품에서도 어, 이거는 분할로 좀 샀었기 때문에 수익을 올렸고, 오늘 또 종가에 들어가서 상한가를 어, 먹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었고요. 어, 아모텍이라는 종목에서 어제 수익, 어, 어제 잡아놨던 아모텍을 수익을 또 내었고, 텔레칩스도 어저께 잡아놨던 거에서 수익을 좀 보았습니다. 어, 랩지노믹스라는 곳에서 크게 손해를 봐서 지금 계좌를 복구 중이고, 나머지로 또 특, 어, 특이하게 수익을 냈었던 종목은 아무래도 한국 비엔씨가 오늘 뭐 호재가 뜨면서 좀 수익을 내었던 하루, 그리고 고바이오랩에서 좀 단타를 했던 게 수익이 좀 잘 나면서 음, 오늘 하루는 이렇게 저는 마감을 하여서 지금 총 구백만 원의 수익을 총 올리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 오늘 장이 폭락하면서 코스피와 코스닥 둘 다 조정이 나왔는데, 음, 개인이 방어를 해주는 것 치고는 크게 그렇게 매입을 많이 하지 않았고, 어, 오늘은 좀 지수 차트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지수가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어떤 조정이 나왔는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나, 말씀드렸던 적이 있을 거예요. 십이월에는 아무래도 하락이 예상이 될 수밖에 없다. 왜 그러냐면 연말에 하락을 하고 연초에 이제 상승을 시켜야지, 어, 우리나라 주식이 좀 잘 나간다. 세계적으로 봤을 때 어, 우리나라 주식이 다른 신흥국이나 뭐 다른 국가에 비해서 좀 매력이 있다 하면서 외국인의 그런 투자 자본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아무래도 장이 좀 폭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변이, 변이에 의한, 코로나 변이에 의한 외국, 어, 영국에서 이, 이어지는 그 변이빨이 좀 국제적인 증시의 악화를 불러일으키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사실상 그런 재료들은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 뭐 세력이 그냥 내리고 싶어서 내리는 거고 상승하고 싶으면 상승시키긴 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차트를 보고 대응할 수밖에 없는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차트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먼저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일봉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이천칠백십일 포인트까지 좀 열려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십일 선까지도 떨어질 수 있고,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큰 심한 폭락이라고 하기에는 어, 애매하지만 그래도 저 구간까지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이, 어, 눈에 띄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좀 가볍기 때문에 오늘 지금 십일 선까지 조정이 나와주었는데 좀 저 자리에서 횡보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말까지는.
음, 너무 큰 폭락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 계좌도 그렇고 많이 좀 망가져가지고, 어, 현금 확보를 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배당금 쪽으로 좀 투자를 하셔서 배당금의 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번 하락장으로 좀 힘드신 분들은 종목수를 늘리지 않고, 음, 최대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물타기를 통해서 빠져나오거나 나오거나 뭐 약손실로 좀 빠져나오는 그런 전략으로 좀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금일은 아무래도 급등주라고 할 수 있는 게 고바이오랩이었는데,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 금일 이십팔 퍼센트의 상승률, 어, 이십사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장중에는 이십팔 퍼센트까지 오르는 그런 하루를 보였습니다. 저도 이 종목을 지금 즐겨서 단타를 하고 있고, 음, 그 밖에 또 신규주였던 하나기술, 어, 하나기술이 금일 뭐 해외 수주가 높아졌다면서 지금 상승을 상한가를 가는 기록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현대약품이 또 무슨 우울제로 오늘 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는데, 이 종목은 제가 거의 일, 이 주 전부터 눈여겨보던 종목이어서 오늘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뭐 종목으로는 켐트로닉스가 오늘 또 움직이는 하루를 보여주었는데요. 어, 자율주행이 지금 애플이 자율주행에 뛰어든다는 소식하에 자율주행 테마가 조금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고, 어, 인포뱅크도 지금 자율주행으로 오늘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대장이었던 남성으로 장난을 치기보다는, 어, 다른 지금 인포뱅크랑 뭐 켐트로닉스 같은 종목으로 좀 상승을 주도해서 자율주행 쪽에서 상승이 좀 나왔다는 하루를 보여주고요. 금일 또 유나이티드 제약도 크게 상승을 했는데 오늘 거래대금이 거의 일조 넘게 터져서 지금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일, 어, 일조 넘게 터져서 아무래도 내일도 단타 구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지금 코로나 치료제 셀트리온의 그 치료제가 공개가 되면서 지금 시에 셀트리온이 좋은데, 셀트리온 관련주 뭐 바이오톡스텍이나 어, 아니면 뭐 휴마시스 같은 종목이 또 시외 상승, 어, 내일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예상이 되어지고요. 장이 아무래도 내일은 반등세로 나오면서 현금 확보를 하실 분들은 내일 좀 현금 확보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이월까지는 좀 그렇게 큰 폭의 조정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조정은 그냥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생각하고 지속해서 계좌를 굴려나갈 생각입니다. 네, 오늘 하루 힘든 폭락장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